아, 일단 갑시다. 지금 하는 1일 퀘스트는 팩토리에서 20m 이상 레그메타 kill입니다. 뭐 시작하자마자 scav 소리가 들려? 아, 이거 다리 안 맞았어? 까비. 지금 약 먹었고. 이게 안 죽네. 너무 급하게 쐈다. 밑에서 돌아오는 친구 있어도 너무 급했다. 하나도 못 맞춘 건가? 이거는 <laughs> 죽어야지 너. <laughs> 이건 솔직히 죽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와, 4 남았네? 뭐야, 시작했어? 이거 안 떴어. 매물이 없는 게 이벤트인지 아니면 그냥 사람들이 많이 사서 없는 건지 모르겠어. 뭐야? 힘작인가? 이거 힘작인데 이거 20m 안 되잖아. 그러니까 매물이 없는 게 그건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벤트인지 아니면 진짜로 사람들이 많이 사서 없는 건지 모르겠어. 그러니까요. 근데 지젤은 살아있던데 보니까 다 수류탄이지 이거. 아, 이렇게 힘작을 해? 게임 접었나? 게임 접는 건가 그냥? 힘작을 하는 사람은 봤어도 이걸로 힘작하는 사람은 처음 보는데? 뭐야? 어디서 자꾸 버그 같은데요? 잠시만 이따가 그거 해줄게요, 체크. 일단 나가자. Scav가 자꾸 mumble을 치는데 위치도 안 보여. 아니 <laughs> 아니 저 소리가 뭐지? 어떻게 똑같이 둘 다 5.9m? 아니, 그러면은 뭐야, 쟤는 그냥 있었던 거고 scav mumble은 그냥 다른 데서 계속 나오고 있었던 건가? <laughs> 뭐야 이게.
딱 좋네요. 딱 그냥 천천히 해안가 라인 돌면서 Road to Custom까지 가면 되는 그런 spawn이죠. 발전소 쪽을 가는 게 낫겠지? 이거 UMP를 사용하시려면은 이것처럼 사이트가 높은 거 쓰셔야 돼요. 낮은 거 쓰면은 저기 iron sight에 가려집니다. 안 보여. 여기까지 가는 거 봐, 씨. <laughs> 가서 잡읍시다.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저기 또 뭐 가리는 거 있나 보다. 안 보이는. 다시 올라가. 여기 반대쪽에도 잡았어요? 아씨, <laughs> 너무, 저거 너무 시강이야. 가지 맙시다. 굳이. 저격 둘이에요, 저기. 지금 리조트 쪽에 하나랑 저 발전소 건너편에 하나에서 저격 둘이 있었어요. 이번 판 아무것도 안 하고 그거 확인해볼까? Survive 안 띄우고 run-through를 띄워보죠? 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미 scav가 있네? 이러면 이미 survive잖아. 보이니까 안 잡을 수도 없고. 한번 각 잡히면은 run-through를 한번 띄워보죠. Run-through로도 되는지. 진료 다 팔렸어요? 그럼 그거 맞나 보다. 그냥 개수가 적은 건가 보다. 아직은 run-through 되나? Headshot으로 잡아서 안 되려나? 옷감 값은 당연히 오를 거예요. 개념 당연히 오르겠지? 옷감 파동이란 게 옷감 가격이 개수가 줄어드는 그런 게 아니라 그 방어구 수량을 줄여가지고 옷감 수요를 늘린다는 얘기네. 공급 떨어뜨려서. 그런 식의 이벤트인 것 같아요. 이미 방어구 챙겨둔 사람들한테는 의미가 없는 이벤트네. 그러면? 이러면은 옷감 run 같은 거 뛰는 사람도 생기려나? 아, 개당 적어도 옷감 가격이 한당 10,000원만 돼도 할만하죠? 지금은 당장 경쟁도 그렇게 없을 거고. 짱이다. 뉴비인 것 같은데? 이거 다 주운 거야. 세상에. 고순이? 어떻게 방어구를 다 먹었어? <laughs> 점점 오를 거예요. 이렇게 상인이 물건을 안 팔면 당연히 가격이 오르게 돼 있으니까. 이게 3번 연속 탈출이 아니라 그냥 탈출이잖아요. 그럼 다음에는 진짜 바로 뛰어서 run-through라도 뛰어보고 싶은데, 그래도 되나 안 되나를 좀 확인하고 싶은데. 이거 켜져 있는 듯? 밝은 거 보니까.
터널. 피어보트로 한번 일단 뛰어볼까? 웬만하면 사람을 안 보는 게 좋겠죠? 어쨌든 이게 map도 랜덤일 거란 말이지. 그럼 예를 들어서 factory 탈출 4번이 나왔어. 근데 run-through가 적용이 돼. 그러면은 매칭 시간 제외하고 한 5분이면 quest를 clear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5번 탈출이라고 쳐도. 그치? Run-through를 뛰어도 된다고 치면은 5분에 그냥 퀘스트 하나 깨는 거라고 치면은 나쁘지 않거든요. 웬만하면 안 되겠지만 한번 확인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run-through로 되는지. 사실 run-through로 되든 안 되든 하는 건 똑같아? Run-through로 되면 그냥 뛰는 거고 survive만 해서 되는 거면 그냥 scav headshot 한 대 갈기고 가면 되는 거라서 딱히 다른 건 없긴 해요. 아, 근데 저 뭐야. 알아, 빨리. 한번 제 달리기 실력을 믿어봅시다. 하하, 지렸다. 다 피했다. 제발 탈출 됐으면 좋겠다. 된다. Nice. Raid 시간 단 3분. 여기는 소리가 계속 들려도 이렇게 계속 뛰어야 돼요. 자, 봅시다. 어떻게 되나? Survive니까 무조건 survive 상태를 띄워야지만 이게 적용이 되는 건가 봐요. Run-through는 안 된다. 퀘스트를 빠르게 clear한다 하면은 반대쪽 탈출구로 달리면서 scav 하나를 headshot으로 잡고 searching까지 하고 나가면 되겠네요. 는 리조트 1tier잖아. 나 리조트 아이키를 하나도 안 갖고 왔는데 반대쪽으로 뜁시다. 편안하게. 이럴 땐 꼭 lockpass 열려있던데, 그죠? Scav 하나 있는 거 headshot으로 잡고 난 다음에 lockpass 탈출을 해도 되는 거네. 여기 있으면은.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저기 저격 scav도 보고 갑시다. 위에서. 아직 안 나온 건가? 어, lag 걸려. 뭐야? 저기 scav 하나도 안 나왔나? 확실하게 서바이벌 뛰고 싶은데 아직은 애매하거든요? 아, 그리고 무기도 봐야죠. 내구도 안 달아. 100, 100이잖아. 오! <laughs> 100, 100 확인하려다가 죽을 뻔했네. <laughs> 씨. 일단 방금 내구도 100, 100이었잖아요. 근데 방금 총을 그만큼 쐈잖아요? 어쨌든 한 탄창 가까이 쐈단 말이지. 그럼 원래는 내구도가 0. 몇이라도 깎여야 되는데 지금 이게 총이 내구도가 안 까이는 거잖아요. 버그인가? 방어구 개수를 줄여서 당연히 그럼 원단이 올라가겠죠. 아, 보면은 움프 내구도 100, 100이고요. VSS 내구도 63.9예요. 근데 100백이죠? 63.9였죠? 63.9예요. 이거 내구도 안 달아 지금. 아, 보면은 뭐야, MR이 두 개. 아, 내구도 54에 59예요. 104탄이고요. 얘는 달아. 뭐지? 얘는 왜 달아? 과연 PMC만 안 다는 건가? 니 먼저 쏴놓고서 그냥 죽이면 안 되나? 저 그거예요. 저쪽 그 옆쪽 쏴가지고 놀라게 해가지고 한 대 맞고 나서 하려고. 아, scav를 죽이고는 싶은데 우호동 까이기 싫다는 거지. 저건 유전인데. 오! 솔직히 말해서 탄 같은 거는 그냥 상인마다 다 동결탄까지 상인이 그냥 팔아버려가지고 하는 게 좋다 생각하는데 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나 봐. 오, 이거 휙휙 돌아가는 거 봐. 어? 이거 <laughs> 큰일 났네. 그게 없네요. 아, 이번 시즌 들어서 바이저 되게 오랜만에 끼는 것 같아. 이거 또 그런다. 이거 마우스 뚝뚝 끊기는 거 보여요 지금? 교복이 9만원이라고? 그냥 scav가 4클짜리 하나 대충 입고 오면 그거 가져와서 팔아도 10만원 벌리겠다. 뭐가 이렇게 꽉 차있니? <laughs> 이거 한 10만원 하지 않아 이러면? 탈출 되겠지? Scav 하나 잡았고 저거 뭐야 레드 먹었으니까? 안 보인다. 까비. 1퀘는 이렇게 하면은 두 개가 끝난 거죠 지금. 테라피스트는 어제 받자마자 그냥 깼거든요. 엄청 쉬워가지고. 정제수 그런 건 아, 레벨 좀 높으신가? 레벨 따라 다르다곤 하더라고요 보니까. 진짠지 아닌지는 몰라. 근데 니키타 말론 그래요. 이렇게 하면서 하나 끝났고, 움프 내구도는 안 달고요. 계속 안 달아요. 이거 그냥 지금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움프 내구도는. 그리고 상인이 이걸 안 파니까 19만원입니다. 세상에. <laughs>